이천이십만 사백이십칠 일용할양식 소감. 왕의 본분. 말씀 에스겔 마흔다섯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요절 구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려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다스리도록 왕을 세우셨습니다. 왕은 세움받은 목적과 뜻대로 백성들을 겸손하고 성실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그럼에도 많은 통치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목적을 버리고 자신의 악한 뜻과 목적대로 다스릴 때가 많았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백성들은 그들의 통치자들로 인해 고통받고 궁핍하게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통치자의 행태에 대해 엄격하게 경고하시고 선한 청지기의 자세를 버린 자들에게는 심판을 예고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의 마음을 품고 맡겨진 직분에 충성을 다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모든 사람을 진정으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일시적으로 청지기로서 세움을 받았다면 말씀에 충성하여 섬겨야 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은혜에 기초해서 충성을 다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